안녕하세요. 새로운 목소리로 박제할 놈은 바로 리윤이에요. 우선 보시면 고민 상담을 하다가 참교육의 길에 빠져들어서 이 방에 들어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내일 제가 답변을 하는 댓글을 보내자 뭔가 대량으로 메시지가 가려져 있고 마지막에 강퇴당했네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요? 이 자식이 혁명의 테러단이라는 방에 링크를 도배했어요. 그리고 내보내줬죠. 네, 제 목소리 킹받으니까 치우라고요? 알겠습니다.
더 킹받는 목소리로 다음 페이지 소개를 하겠다. 테러당한 방에 있던 다른 사람이 다른 참교육방에 있는 리윤 자식을 찾으셨다. 그래서 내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찾아갔다. 그리고 리윤을 박제했더니 쫄티했다. 개쫄보자식. 그리고 쫄티한 방에 있던 다른 분께서 리윤을 찾아가 보니까 사칭당한 거라고 했는데 어차피 쫄티한 방에 있던 리윤의 포스트에는 혁명의 테러단 링크가 있었다. 현재 리윤은 포스트를 지우고 계속해서 닉변을 하고 있다. 그러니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리윤색 링크를 걸어두겠다.
저 자식 목소리 킹 받아서 내가 왔다.
그런데 영상이 끝났네. 이런 망할 나의 최고의 목소리를 들려주지 못하고 끝나다니 이건 말도 안 된다고. 허허허. 챗 이렇게 된 김에 최대한 만에 말하고 가야지. 크크루 빙뽕 빵뽕빵 빙뽕 뽕뽕뽕뽕뽕 뽕뽕 크크루 빙뽕빵뽕빵 빙뽕뽕뽕 또 로롱 뚱띵땅 똥땡 아 조용.